안녕하세요. 오늘은 북촌 한옥마을 입구에서 살짝 골목 안으로 들어서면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근대 한옥 백인제 가옥에 왔습니다. 이곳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북촌 한옥거리와는 다르게 언제 와도 조용하고 고즈넉해서 깊은 여운을 주는 공간이랄까요? 시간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것 같은 이 고택에서 잠시 걸음을 멈춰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솟을대문 형식의 대문간채인데요. 와, 이 문만 봐도 그 당시 집주인의 품격과 위엄이 느껴지는데요. 이 집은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근대 한옥인데요. 전통가옥의 품격 있는 구조의 일본식 복도와 유리창, 그리고 붉은 벽돌 같은 근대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더군요. 정말 흔치 않은 조화입니다. 중문을 지나 안채로 들어서면 보통 한옥과는 조금 다른 점이 보이는데요. 전통 기와와 햇살에 반짝이는 유리창이 어우러진 모습이 이것이 근대 한옥이다 라고 외치는 것 같습니다. 사랑채 벽에는 삼색 태극 문양이 그려진 장식벽이 하나 서 있고요. 양옆엔 복과 숫자가 새겨져 있는데 그걸 보는 순간 예전에 이 집에 살던 사람들이 바라는 마음이 전해지는 듯 하더군요. 안채 뒤편으로 돌아가면 장독대가 놓인 소박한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모습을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사랑채 정말 큽니다. 이 정도 규모면 그저 생활공간이라기보단 이 집의 얼굴 같은 존재였겠죠. 정원을 바라보며 넓게 열린 창, 그 안에서 사람들이 웃고 이야기하며 연애를 즐겼을 풍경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더라고요. 정원은 크지 않지만 그 조용한 분위기에서 나오는 힘이 있습니다. 은근하게 마음을 흔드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사랑채 뒤편에는 정원과 별당채를 이어주는 작은 쪽문이 하나 있는데요. 그 문을 지나면서 문득 이 집은 정말 공간마다 숨결이 담겨 있구나 싶었습니다.
오솔길을 따라 살짝 올라가면 별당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곳은 백인제 가옥에서 가장 멋진 공간인데요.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이랄까요? 혹시 한복을 입고 사진을 남기고 싶으시다면 사람들로 붐비는 궁보다는 이 조용한 고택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본채와 연결된 작은 문 너머에 한옥의 부드러운 곡선이 어우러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 가옥은 백병원을 설립한 백인제 박사가 인수하면서 현재 이름을 갖게 되었고요. 서울시가 이후 이 가옥을 보수해 이천십오 년부터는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역사가옥박물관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멋진 공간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햇살이 유리창에 반사되고 품격 있는 한옥의 선이 어우러진 이곳은 북촌의 진짜 매력이 깃들어 있는 공간입니다. 북촌에 오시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